아빠! 아빠 일어나!
응.
아빠 리아 삼촌 영상 만든다면서!
어. 아, 맞다. 아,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아이나, 컴퓨터 좀 켜줘.
Hi, Ian. Thank you for wishing me good luck for the competition. I'll get a win and yeah, <laughs> I'll come back and get a win.
Bye bye.
Bye bye.
아, 리암 삼촌 호주 가서도 잘 지내고 건강하게 하고 다음에 또 한국 놀러 와서 만나요. 안녕.
동희 오빠 사랑해요. 은우아 사랑해.
<laughs> 지아가 사랑해. 성일이가.
안녕하세요, 리암 김지수입니다. 이제 리암이 호주로 돌아간다고 들었어요. 정말 너무너무 슬프고 아쉽습니다. 그래도 그동안 같이 배드민턴도 재밌게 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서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리암도 좋은 추억 많이 쌓고 돌아가는 거길 바랍니다. 어, 이, 삼 년 뒤에 꼭 한국 돌아와서 다 같이 만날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아니면 저희가 호주로 다 같이 놀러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가서 꼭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요.
보고 싶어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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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건우 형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훈석아 사랑해, 사랑해.
리암 잘가.
죽도록 그대를 죽도록 죽도록 그대를 죽도록 죽도록 그대를 죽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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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를 죽도록.
바이. 리암, 호주 가서도 행복하게 잘 살고 그동안 너무 고마웠어. 가서도 건강하고 또 보자. 안녕.
리암, 리암 잘 다녀와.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잘, 아니, 잘 다녀와, 리암이잖아. 하나, 둘, 셋. 잘. 아, 빨리. 하나, 하나, 둘, 셋. 잘 다녀와, 리암. 안녕.
리암, 만나서 반가웠고 다음에 와서 오래 같이 있자. 안녕. 사랑해.
외로움에 가끔 미칠 때 우리 배가 가라앉고 있을 때
Hi 리암. 어, 호주로 간다는 소식을 듣고 범준이 형의 부탁을 받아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천호 클럽에서 처음 만났던 순간부터 지금까지 너무 재밌게 좋은 추억을 만든 것 같고, 형도 호주 가서도 또 열심히 배드민턴 쳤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날 동안 한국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 이 년 뒤에 꼭 호주에서 봤으면 좋겠어요. 리암 파이팅! Bye!
리암 안녕. 같은 클럽은 아니었지만 어, 너랑 배드민턴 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떠난다니까 너무 아쉽다. 호주 가서도 항상 건강하고 꼭 한국에 왔으면 좋겠어. 그때는 더욱더 친해지자. 안녕.
리암 개발자가 되든 타일을 하든 뭘 하든 형이 많이 도와줄게. 건강하게 돌아와.
리암, 형한테 연락해. 형이 리암이 엄청 사랑했고 가기 전에 봤으면 꼭 좋겠어, 리암.
잘가. 사랑해.
리암 잘가. 보고 싶을 거야. 또 놀러와 한국. 안녕.
리암 벌써 가니까 너무 아쉽긴 한데 가서 잘 지내시고 다음에 또 오면 그때 다시 봅시다. 잘 지내.
리암, 어, 너무나 반갑고 서울 한국에 있는 동안 어, 진짜 즐거웠고 호주에 가더라도 이 생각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 또 다시 한국에 돌아오면 다시 천호클럽에서 같이 운동할 수 있게 그때 꼭 보자고. 자, 화이팅!
아, 리암이, 예, 나 엄기영 고문이에요. 에, 우리가 짧은 만남이었지만 아주 예의 바른 우리 리암이를 보면서 어, 상당히 호감이 생겼고 또 천호클럽에서 회원들과 함께 잘 지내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웠습니다. 일단 본국으로 돌아간다고 얘기를 들었고, 자, 우리가 또 건강한 몸과 마음을 잘 유지하고 있다가 기회가 되면 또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런 미래를 기약해 봅시다. 항상 본국으로 돌아가서도 천호클럽 잊지 말고 건강하게 잘 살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리암, 음, 어떻게 또 헤어지는 시간이 됐네. 음, 만나서 반가웠고 즐거웠고, 어, 같이 민턴 칠 수 있어서 되게 즐거웠어. 그리고 호주 돌아가서도 하는 일을 잘 됐으면 좋겠고, 혹시나 다시 만날 기회가 된다면 그때도 되게 반가울 것 같아. 잘 가, 리암.
안녕, 리암. 너무 즐거웠어. 리암과 같이 운동하는 시간 계속 생각날 거야. 다음에 볼 땐. Bye.
리암 안녕.
안녕, 리암. 천호클럽에서 같이 운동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호주에 가서도 형 누나 잊지 마. 안녕.
안녕.
Hi, 리암. 호주 잘 가고 꼭 돌아와서 형이랑 즐겁게 재밌게 놀자. 알았지? 잘 가고 사랑하고 꼭 건강하게 다시 볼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며 형 열심히 살고 있을게. 너 정말 축복받은 사람인 거 알지? 너무 외롭고 힘들고 하지 말고 꼭 곁에 좋은 사람도 있다는 거 기억하고 행복하게 살아. 잘 가.
돌아서지 마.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Yo, Liam, it's good to hear that you finally chose Smash Bros before Korea. And I'm real excited to see you back here. Uh, I'm sure you're probably sad to leave, but you'll get back there if you want to. Um, and can't wait to destroy you on a V two. Ciao.
Hey Liam, uh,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come back to Australia, but also sad that your visit to South Korea is over for now. But I'm sure you're going to be back there having a blast with all your pals there again. In the meantime, it's going to be good to see you and catch up and 사랑해.
사랑해. Liam, 사랑해. Love you, bro. You will go back to Korea very, very soon. I'm certain of it. 頑張ってくださいね。マジマンジ。
안녕, 리암. 저는 사나입니다. <laughs> 리암, 사랑해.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
Hey Liam, it's Mum. I'm here in Jamison with one of my little friends. He's just having a bit of a feed. Just uh, wanted to add to your video and just say that um, while I'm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home, I'm glad that you've had some time to live your dream in South Korea, and who knows, one day maybe you'll get back there. Um, I hope to continue your dream if that's what you desire to do. So I'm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in a few days, and um, yeah, missing you and, and love you, and I'll see you soon in our new home. Bye, Liam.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